과 도움이 되시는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 알지어다.
주가 하나님 됨 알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 알지어다.
주가 하나님 됨 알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내 온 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온 마음 다해 다시 찬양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내 온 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주님,
주님, 주님은 사랑의 빛 어둠 가운데 비추소서. 세상의 빛 예수 우리를 비추사 주님의 진리로 우리를 자유케 비추소서.
우리 위에
우리 위에 비추소서. 주님의 영광 온 땅 위에 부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넘치소서.
넘치소서. 은혜와 긍휼을 열방 중에 전하소서. 빛 되신 주의 말씀.
주님,
주님은 사랑의 빛 어둠 가운데 비추소서. 세상의 빛 예수 우리를 비추사 주님의 진리로 우리를 자유케 비추소서.
주님의 영광 온 땅 위에 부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넘치소서. 은혜와 긍휼을 열방 중에 전하소서. 빛 되신 주의 말씀
비추소서.
비추소서. 주님의 영광 온 땅 위에 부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넘치소서. 은혜와 긍휼을 열방 중에 전하소서. 빛 되신 주의 말씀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 우리 박수치며 찬양합시다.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
육체의 정욕을 이기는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을 믿습니다. 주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한 주의 보혈의 능력을 믿습니다. 귀하신 주님의 보혈을 높여 찬양합시다.
눈보다 더 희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주의 피 믿습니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우리의 주님 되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복이 있도다. 주님, 한 주간의 삶 가운데 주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내지 못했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섬기는 것에 게을렀던 우리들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오니 주님, 우리를 받아주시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이곳에 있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유월 말씀 읽겠습니다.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셨느니라. 마태복음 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으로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입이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기쁘다.
그 귀한 약속 믿는 자에게
모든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